삼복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한여름 밤, 한양 성밖 어느 한적한 반촌의 공기는 묵직한 솜이불 마냥 온몸을 짓누르고 있었다. 바람 한 점 들지 않는 방 안, 박 선비는 이미 채통이고 뭐고 다 내던진 형국이었다. 평소 군자대대로를 외치며 빳빳하게 풀먹인 도포를 고집하던 그였으나 오늘 밤만큼은 달랐다. 상의는 이미 구석진 곳에 허물처럼 벗어 던졌고 허연 가슴팍을 드러낸 채 연신 부채질을 해댔다. 그러나 부채 끝에서 나오는 바람조차 눅눅한 습기를 머금어 오히려 짜증만 돋울 뿐이었다. 허, 이놈의 더위가 사람 잡겠구나. 공자 가라사대 여름엔 시원하게 지내라 하지는 않으셨으나 이 정도면 성인군자라도 냇가에 발 담그고 곡차 한 잔 생각나지 않겠는가. 박선비는 애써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으며 호롱불 아래 서책을 펼쳤다. 흔들리는 불빛 사이로 논어의 구절들이 어른거렸다. 하지만 글자가 눈에 들어올 리 만무했다. 등줄기를 타고 흐르는 땀방울이 엉덩이 골까지 무정하게 미끄러지자 그는 입술을 깨물며 헛기침을 내뱉었다. 그때였다. 드르렁 피익. 끄어. 방 한쪽에서 천지를 진동시키는 기괴한 소리가 들려왔다. 박선비의 아내 김씨 부인이었다. 낮 동안 밭일과 가사로 고단했는지 그녀는 대자로 뻗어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 평소 단아하던 자태는 어디로 갔는지 입을 반쯤 벌린 채 코를 고는 기세가 흡사 장비가 장판교에서 호령하는 듯 했다. 박선비는 미간을 찌푸리며 아내를 돌아보았다. 부인, 제발 조금만 조용히 해줄 수는 없겠어? 라고 말하고 싶었으나 곤히 잠든 아내를 깨우는 것은 선비의 도리가 아니었다. 그는 다시 책으로 시선을 돌렸다. 그런데 사건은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부웅. 방 안의 공기가 일순간 팽팽하게 긴장했다. 그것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었다. 장판지 밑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묵직한 진동과 함께 마치 묵은 된장독을 10년 만에 개방한 듯한 구수하고도 치명적인 향기가 방 안을 가득 채우기 시작했다. 박선비는 숨을 멈췄다. 눈이 번쩍 뜨이고 코끝이 실룩거렸다. 이 무슨... 부인, 대체 저녁에 무엇을 드신 게요?
김씨 부인은 대답 대신 다리를 한번 휘저으며 잠꼬대를 시작했다. 아유, 김서방. 보리밥 한 그릇 더 줘. 고구마도 더 얹고. 히히. 박선비는 기가 막혔다. 보리밥에 고구마라니. 가뜩이나 습한 여름밤, 그 조합은 방 안을 가스실로 만들기에 충분했다. 박선비는 코를 한 손으로 꽉 쥐고 부채질을 사정없이 해댔다. 그러나 부채질은 오히려 구석에 고여있던 향기를 방 전체로 골고루 순환시키는 악수가 되었다. 허, 이것은 맹독이다. 공자께서 말씀하신 천명이 정령 이것이란 말이냐. 그는 눈물을 머금으며 서책으로 코를 가렸다. 하지만 고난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김씨 부인의 방귀는 연발총이었다. 뽕, 뽕, 푸르르륵 콱. 마지막 콱 소리와 함께 방 안의 호롱불이 파르르 떨리더니 그만 픽 꺼져버리고 말았다. 방귀의 압력 때문인지 아니면 그 독한 기운에 불꽃마저 질식한 것인지 알 수 없었다. 어둠 속에서 박선비는 멍하니 허공을 바라보았다. 내 평생 수많은 경전을 읽었으나 방귀로 등불을 끄는 신공은 듣도 보도 못했구나. 부인, 그대는 정령 기인이로다. 어둠 속에서 아내의 코골이는 더욱 우렁차졌다. 드렁드렁 캐캐. 에구, 고구마가 너무 다네. 박선비는 이제 체념한 듯 헛웃음을 터뜨렸다. 상의를 벗어 던진 선비와 방귀를 뀌며 보리밥을 찾는 아내. 이 얼마나 인간미 넘치는 광경인가. 그는 어둠 속에서 보이지도 않는 책을 덮고 조용히 누웠다. 더위는 여전했고 방 안의 향기는 여전히 치명적이었으나 박선비는 아내의 발치에 슬그머니 제 발을 가져다 댔다. 비록 코를 찌르는 냄새와 귀를 때리는 소음이 가득한 밤이었지만 고단한 하루를 보낸 아내의 거친 숨소리가 묘하게 안도감을 주었기 때문이다. 허허, 내일은 내 기필코 부인에게 고구마 대신 시원한 오이냉국을 대접하리라. 그래야 내 코와 이 집안의 안녕이 보장될 것이니. 박선비는 어둠 속에서 혼자 낄낄거리며 웃다가 결국 아내의 코골이 박자에 맞춰 자신도 모르게 까무러치듯 잠이 들었다. 한여름 밤의 소동은 그렇게 구수한 된장 냄새와 함께 깊어만 갔다.
어느덧 지옥 같던 삼복더위의 밤이 가고 남산 너머로 불그스름한 새벽빛이 고개를 들었다. 마당에 회를 치는 수탉의 울음소리가 꼬꼬댁하고 울려 퍼지자 박선비는 번쩍 눈을 떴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눈이 저절로 떠진 것에 가까웠다. 지난밤 방 안을 가득 채웠던 아내의 천둥방귀 잔향이 여전히 콧속을 맴도는 듯한 환각 때문이었다. 박선비는 퀭한 눈으로 천장을 바라보았다. 간밤에 호롱불을 꺼뜨렸던 그 가공할 기운은 이제 사라졌으나 아내 김씨 부인은 여전히 평온한 얼굴로 코를 드르렁 드르렁 골고 있었다. 허. 정녕 저 얼굴에서 그런 대포 소리가 났단 말이냐. 박선비는 쑤시는 허리를 짚으며 일어났다. 상의를 탈의한 채 잠들었던 탓에 새벽녘의 눅눅한 기운이 살같이 닿아 소름이 돋았다. 그는 조심스레 도포를 챙겨 입고 마당으로 나섰다. 어젯밤의 다짐, 즉 아내의 장을 진정시키고 자신의 코를 보호하기 위한 오이냉국 프로젝트를 실행할 때가 된 것이다. 평소 군자원포, 군자는 푸줏간과 부엌을 멀리해야 한다를 신조로 삼던 박선비였으나 생존 앞에서는 공자님 말씀도 잠시 접어두기로 했다. 그는 살금살금 부엌으로 스며들어 우물가에서 갓 길어온 시원한 물을 대야에 담았다. 옳지, 일단 이 오이를 썰어야겠군. 아삭아삭한 오이가 부인의 뱃속 불길을 꺼뜨려 주길 바랄 뿐이다. 박선비는 서투른 솜씨로 칼을 잡았다. 책장이나 넘기던 가느다란 손가락이 무거운 식칼을 잡으니 모양새가 영 어설펐다. 탁 타탁 탁. 오이를 써는 소리가 경쾌하기는커녕 흡사 장작을 패는 소리 같았다. 그 소리에 잠이 깬 김씨 부인이 눈을 비비며 부엌으로 나왔다. 아니, 서방님? 이 이른 아침에 부엌에서 무엇을 하시옵니까? 혹시 밤새 더위를 드셔 정신줄을 놓으신 겐지. 박선비는 화들짝 놀라 칼을 내려놓았다. 아, 부인? 깼소? 네, 어제 잠결에 부인의 안색이 초췌해 보이기에 특별히 냉국 한 사발을 대접하려던 참이었소. 김씨 부인은 감동 어린 눈빛으로 남편을 바라보았다. 어머나, 서방님도 참. 평소엔 손가락 하나 까딱 않으시더니. 그런데 제 안색이 어떠했길래 그러셔요?
박선비는 차마 안색보다는 냄새와 소리가 가관이었소라고 말할 수 없어 애써 인자한 미소를 지었다. 그저 부인의 기세가 너무 등등하여 그 열기를 좀 식혀야겠다 싶었소. 김씨 부인은 남편이 만든 오이가 팔뚝만 하게 썰린 냉국을 보며 연신 싱글벙글했다. 서방님의 정성이 가득하니 맛이 아주 기가 막히겠습니다. 마침 어제 남은 보리밥이 좀 있는데 여기에 말아 드시면 금상첨화겠지요. 박선비는 보리밥이라는 단어에 경기를 일으켰다. 보리밥? 아니 돼요. 오늘 아침은 그냥 맑은 냉국만 마시는 게 어떻겠어? 에이, 서방님도 농사꾼 집안에 밥심이 없으면 어찌 산다오? 게다가 어제 삶아둔 고구마도 남았으니 같이 곁들여 올릴게요. 박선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보리밥과 고구마. 그것은 어젯밤 자신의 코를 마비시켰던 공포의 조합이었다. 박선비는 다급히 아내의 손을 잡았다. 부인, 내 간절히 청하건대 오늘은 쌀밥. 아니, 그냥 물만 마십시다. 제발 부탁이요. 하지만 눈치 없는 아내는 남편의 손길을 배가 무척 고픈 신호로 오해하고 말았다. 아이고, 우리 서방님이 시장하신 모양이네. 금방 차려올 테니 대청마루에서 기다리셔요. 드디어 아침상이 차려졌다. 커다란 양푼에 보리밥이 수북했고 그 옆에는 박선비가 만든 투박한 오이냉국이 놓였다. 김씨 부인은 복스럽게 보리밥을 한술 크게 떠서 냉국에 말아 꿀꺽 삼켰다. 어머, 시원해라. 서방님, 냉국 맛이 아주 어우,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박선비는 숟가락을 든 채 부들부들 떨었다. 속이 뚫리는 게 문제가 아니었다. 곧이어 일어날 방출이 두려울 뿐이었다. 아니나 다를까 식사를 마친 지 채 반각도 되지 않아 신호가 왔다. 뽀로로롱. 어젯밤의 육중한 천둥소리와는 달리 아침의 방귀는 제법 경쾌한 피리 소리 같았다. 김씨 부인은 얼굴이 발그레해지며 치마폭을 여몄다.
어머나, 실례했습니다. 서방님이 냉국을 너무 시원하게 잘 만들어주셔서 그만. 박선비는 허탈한 웃음을 지었다. 부인, 이제 알겠어. 부인의 방귀는 내 정성에 대한 화답이여 냉국에 대한 찬사라는 것을. 그는 결국 포기한 듯 자신도 보리밥 한 술을 입에 넣었다. 그래, 나도 먹고 같이 뀌자꾸나. 이판사판이다. 공자께서도 화목한 가정엔 웃음꽃이 핀다 하셨으니 우리 집은 방귀꽃이 피는 셈이 아니겠느냐. 그날 오전 박선비의 집 대청마루에서는 부부의 웃음소리와 함께 정체불명의 소리들이 번갈아 가며 울려 퍼졌다. 마을 사람들은 그 집 앞을 지나며 고개를 갸우뚱했다. 박선비네 집에 웬 악사가 왔나? 피리 소리 같기도 하고 북소리 같기도 한 것이 끊이지를 않네 그려. 박선비는 이제 코를 막지도 인상을 쓰지도 않았다. 대신 아내가 방귀를 뀔 때마다 얼씨구 하고 추임새를 넣었고 자신이 낄 때는 절씨구 하고 화답했다. 삼복더위의 짜증은 어느덧 사라지고 부부 사이에는 묘한 전우애 마저 싹 텄다. 상의를 벗어 던진 채 낄낄거리는 선비와 부끄러워하면서도 연신 뽕뽕 소리를 내는 아내. 방 안에는 여전히 구수한 향기가 감돌았지만 박선비는 비로소 깨달았다. 채통보다 중요한 것은 함께 웃을 수 있는 여유이며 가장 지독한 냄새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견딜 만한 인생의 향기가 된다는 것을. 물론 그날 오후 박선비는 몰래 약방에 가서 장을 튼튼하게 하는 환약을 대량으로 지어왔다는 후문이 전해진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